네, 안녕하세요. 유레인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실전 PPT 강좌를 이어서 두 번째로 네, 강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저희가 강좌했던 내용 중에서 그 예제로 사용되었던 파, 무료 파워포인트는 바로 여기다가 저희가 올렸어요. 한번 보시면 유튜브 PPT 실 강좌라고 여기 아이콘, 여기 좌측에 메뉴 보이시죠? 이 메뉴에다가 실전 PPT 강좌 영영일 다이어그램 따라 만들기라는 제목으로 올렸고요. 이렇게 여기 파일을 업로드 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게 zip 파일인데 압축 풀 때 암호가 필요하거든요. 그 암호는 지난번 첫 번째 강좌죠. 그 강좌를 보시다 보면 암호가 나오니까 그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을 이어서 두 번째 강좌이니까요. 말씀드렸던 가장 인기 있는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한번 따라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자, 마지막으로 가서 지난번이, 지난번에 바로 요걸 따라서 만들어 봤죠. 오늘은 그 옆에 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사용되는 이제 타이틀 바 형태인데, 뭐 예를 들어서 파워포인트 표지 다음에 오는 목차라든가 아니면 본문에 뭐 강조해야 될 어떤 타이틀이 있다든가 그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종류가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복잡한 형태인 요 녀석을 가지고 한번 따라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미지를 복사해서 네, 준비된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에 옮겼어요. 요거를 이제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요건 정사각형이네요. 정사각형을 만들 때는 시프트를 누르고 잡으면 이렇게 비율이 정비례되는 정사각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 맞춰서 이렇게 잡아주고요. 미세이동은 커서를 이용해서 하죠. 네, 테두리를 보면 하얀색이에요. 그래서 선은 하얀색, 실선 하얀색이고 두께가 요거보단 좀 두껍죠. 이 정도면 될까요? 요거보다 좀 더 두꺼, 더 줄어야 될 것 같네요. 한 요 정도 되겠죠? 크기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확대는 휠하고 마우스에, 마우스 휠키랑 컨트롤 키를 같이 누르면 되죠.
이 정도면 거의 비슷한 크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부 색깔을 보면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채우기가 그라데이션 채우기로 해서 이렇게 너무 많이 있을 필요는 없고, 상단의 색깔을 스포이트로 이렇게 따오고 하단의 색깔도 스포이트로 잡아오면 비슷한 색깔이 되죠. 그렇죠? 근데 보시면 여기에 열 개 뭔가가 들어가 있거든요. 요걸 한번 제가 따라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앞에 있던 걸 요걸 복사해서 여기가 더 잘 보이겠네요. 해서 한 요 부분, 요 부분쯤을 잘랐어요. 요걸 자르시려면은 어, 자르기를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한 요 정도 돌렸나요? 각이? 한 요 정도 각이 되죠? 요걸로 한번 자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느 정도인지 잘 안 보니까 투명도를 한 오십 도에서 앞에 있는 걸 한 이 정도면 될까요? 대충 잘라보겠습니다. 네, 더블 클릭하고 도형 병합 쪽에서 빼기를 하면 이런 게 나오죠. 그렇죠? 더 이상 얘는 선이 불필요하니까 선을 지우고 얘도 그라데이션으로 한 뭐 이 정도 각도인 것 같네요. 이 정도. 그렇죠? 그러면 상단은 하얀색, 각도가 사십오 도로 줘, 백팔십 도 정도 줘야 될까요? 그렇죠? 이 정도 주고 이쪽 투명, 투명이 아니라 색깔도 하얀색을 주고, 대신 약간 투명하잖아요. 그래서 맨 끝에는 투명이 거의 풀로 들어간 형태니까 백을 주고요. 요 녀석은 한 이십 정도 주면 될까요? 한번 요 위에다 올려보겠습니다. 음, 도형 뒤로 있네요. 그래서 앞으로 가져오기를 해야겠네요. 좀 너무 진하죠? 요걸 더 줘야 될 것 같습니다. 투명도를 팔십 정도 주면 될까요? 한 팔십 정도 적당, 적당한 것 같습니다. 얘를 일단 만들어졌으니까 요 녀석을 그룹으로 잡아서 못 돌아다니게 그룹으로 이렇게 잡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글자가 들어가 있거든요. 글자는 요 안에서 직접 써도 될 것 같아요. 한번 보시면 일, 폰트는 각자 마음에 드신 폰트, 저는 귀찮으니까 바로 어도비 고딕 스탠다드 볼드를 쓸게요. 그리고 폰트 뒤에 음영이 들어가죠. 뭐 음영 주는 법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요 텍스트 그림자 요걸 이용할게요. 그러면 얼추 비슷하죠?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요 녀석이 하나 만들어졌고요. 이제 뒤에 있는 요 길다란 타이틀이 필요한데 요건 요걸 복사해 가지고 그대로 써볼게요. 한 요 정도 보면 될까요? 자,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아, 옆에서 늘려야겠네요. 맞추려면. 자, 일단 옆으로 내려와서 옆으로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쭉 비슷한 크게 됐죠? 그러면 요 녀석 옆으로 와서 칸을 대략적으로 맞춰주고 얘도 전체를 그룹으로 잡은 다음에 지금 여름이니까 수박이 사과보다 맛나다 이렇게 할게요. 중앙 전려, 중앙으로 전려, 뭐 정렬이 됐는데 똑같이 하기 위해서 우측으로 예, 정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거의 비슷하잖아요. 이제 나머지들은 색깔을 비슷하게 이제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얘를 그룹으로 잡아서 색깔을 넣으면 될 텐데, 그렇게 뒤에 배경이 약간 좀 그림자가 있네요. 그러면 그림자를 요 녀석으로 한번 줘볼게요. 이렇게 하면 좀 비슷한데 옆으로도 같이 나오죠. 이럴 경우에는 이 녀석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림자 흐리게를 좀 더 넓게 퍼뜨려 볼까요? 넓게 퍼뜨리고 투명도를 좀 낮추면 약간 비슷하게 될까요? 안 되네요. 간격을, 크기를 한번 넓혀볼까요? 크기 너무 크고 백에 맞추고 비슷한가? 어, 이 정도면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얘가 보면 각도가 다른 각도인 것 같아요. 이 각도가 아니라 그래서 요 각도인 것 같아요. 그쵸? 간격 좀 줄이고, 네, 여러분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잠깐만, 투명도를 좀 더 한번 낮춰볼까요?
뭐 한 요 정도 되면 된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옛날에 만든 거라서 정확한 각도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이렇게 하면 될까? 이것도 아닌 것 같고 한 요 정도로, 요 정도로 타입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 타입을 받고 이제 밑에도 유사하게 색깔을 만들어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얘도 그라데이션이거든요. 색깔이 보니까 스포이트로 위에 색깔을 따오고요. 아래도 스포이트로 색깔을 따왔습니다. 좀 비슷하죠? 그러면 얘랑 얘랑 옆에 뭐 비슷하니까 얘의 어떤 서식을 복사를 하는 거예요. 서식 복사는 컨트롤 시프트 C를 누르신 다음에 복사를 하고, 복사한 내용을 똑같이 옮기고, 옮기고 싶은 그 부분에도 컨트롤 시프트 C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게 중앙에 정렬되다 보니까 얘도 옮기면서 중앙으로 정렬됐네요. 다시 우측 정렬로 바꿔주겠습니다. 뭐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특별히 어려운 게 없으니 나머지 부분도 빠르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일곱 개네요. 일곱 개까지 놓고 지금 얘 끝선하고 칠 번의 끝선이라 하단 끝선이라 일 번의 상단 끝선을 이렇게 맞추고 정렬을 하면 이 간격을 똑같이 만들 수가 있어요. 전체 블록 잡고 정렬 어딨나요? 맞춤 보면 아유 보면 세로 간격 동일하게 요걸로 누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간격이 맞는 걸 보시죠? 그러면 저희는 여기 숫자를 삼으로 사, 오, 육, 칠 번까지 왔습니다. 색깔을 이제 맞추면 되네요. 자, 요 녀석을 노란색으로 스포이트 일단 따보겠습니다.
다음 녀석도 스포이트로 따고, 아까 설명드린 컨트롤 시프트 C로 속성을 복사한 다음에 옆에 그대로 덮어 써주면 똑같이 속성이 이동하죠. 정렬만 왼쪽으로 맞추시고요. 자, 그 다음 것은 초록색이네요. 네, 하단 부분도 맞추고 다시 속성을 복사해서 덮어 써주고, 밑에 거는 그냥 블랙 같죠? 그라데이션은 단색으로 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속성 복사해서 그대로 붙여주고, 그 다음 여기 그라데이션이 약간 있죠? 여섯 번째는 스포이트로 상단 걸 따주고 하단 건 이렇게 이것도 속성 복사해서 덮어주고 정렬만 다시. 대망의 마지막이네요. 요 마지막 것도 스포이트로 상단 부분, 그라데이션 하단 부분도 스포이트로 이렇게 따주고요. 다시 속성 복사해서 덮어 써주고, 그리고 끝선 정렬. 자, 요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뭐 비슷하죠? 그쵸? 뭐 여기 위치가 안 맞다 뭐 그러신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 목표가 완전 똑같이는 아니고 비슷하게 만드는 거다 보니까 이 정도 선에서 타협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이 컨텐츠의 비밀번호는 유튜브를 보시면 저희가 자막으로 알려드리니까요. 자막, 자막을 해당 그 비밀번호를 찾으시려면 유튜브를 차근차근 띄엄띄엄 보지 하시고 차근차근 보시면 공부도 하시면서 그 압축 파일의 비밀번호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만든 건 설명드린 저희 유레인 카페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